シャドーイング韓国語。テーマ別。韓国語基本語彙。海川の生き物。虫昆虫の言葉。では始めます。用意、スタート。パダピョボン。アザラシ。パダピョボン。パダピョボン。トルゴレイ。ルカ。トルゴレドトルゴレ 범고래, 샤지, 범고래, 범고래, 고래, 그지라, 고래, 고래, 주공, 재공, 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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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공 해달, 낙거, 해달. 해달. 정갱이, 아지. 정갱이, 정갱이. 정갱이 아유 은어, 아유. 은어, 은어. 정어리, 이라시. 정어리, 정어리. 장어, 은하기, 장어, 장어. 가다랑어, 가즈오. 가다랑어, 가다랑어. 금붕어, 긴겨. 금붕어, 금붕어. 잉어, 코이. 잉어, 잉어. 물고기, 작카나 물고기, 물고기. 연어, 사케. 연어, 연어. 상어, 사매. 상어, 상어. 상어 <놀람> 도미, 타이. 도미, 도미. メギなまず。メギメギ。ボゴブグ,グ。ボゴボ,ボゴ。バラオマグロ。バラオバラオ。ムノ、タコ。ムノ、ムノ。ムノムノムノ 오징어, 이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성게알, 은이. 성게알, 성게알. 성게알 새우, 예비. 새우, 새우. 굴, 가키, 굴. 굴, 개, 가니, 개, 개. 해파리, 그라게. 해파리, 해파리. 배압, 하마그리. 배압, 배압. 불가사리. 너대 불가사리, 불가사리 개미, 아리 개미, 개미 모기, 가 모기, 모기, 가. 나방, 가 나방, 나방, 딱정벌레, 가부덤무 시, 딱정벌레, 딱정벌레, 사마귀, 가마끼리, 사마귀, 사마귀, 거미, 금옥, 거미, 거미, 사슴벌레, 그와 나다, 사슴벌레, 사슴벌레, 바퀴벌레, 거리 바퀴벌레, 바퀴벌레, 귀뚜라미, 거어러기 귀뚜라미, 귀뚜라미, 매미, 세미, 매미, 매미, 나비, 저 나비, 나비 무당벌레, 텐토무시 무당벌레, 무당벌레 잠자리, 덤버 잠자리, 잠자리 파리, 하에 파리 파리, 벌, 하직 벌, 벌. 말벌, 스즈메바이 말벌, 말벌. <S> 메뚜기, 맞다. 메뚜기, 메뚜기. 개똥벌레. ほたる、げっどん벌레、まもなく暗記テストが始まります。アザラシ、バダぴょぼん、イルカ、ドルゴレ、シャチ、ポンゴレ、 그지라 고래 주공 듀공 낙거 해달 아지 정갱이 아유 은어 이와시 덩어리, 은하기, 장어, 가즈오 가다랑어, 긴겨, 금붕어, 꺼이, 잉어, 사카나 물고기, 자깨, よの、サメ。サゴお、たい<イ>。とみ、マまず。めぎ、ぐぐ。ぼこ<コ>、まぐろ。たらの、た 문어, 이가, 오징어, 은이, 성게알, 에비, 새우, 가키 굴, 가니, 게, 그라게. 해파리, 하마그리. 배압, 히도데. 불가사리, 아리. 개미, 가. 모기, 가. 나방, 가부토무시. 딱정벌레, 가마끼리. 사마귀, 금모 거미, 그와나타. 사슴벌레, 꺾이브리 바퀴벌레, 거어러기. 귀뚜라미, 세미 매미 초 나비 텐토무시 무당벌레 덤보 잠자리 하에 파리 하치 ボル、スズメバチ。マイボル、バッタ。メトギ、ホタル。ケットンボルお疲れ様でした。お役に立てば、購読をお願いします。それでは、次の映像でお会いしましょう。